예, 지난주에 우리가 서울고등법원에다가 박근혜 대통령 무죄를 요청하는 탄원서를 제출했는데 그 논리하고는 똑같습니다. 박 대통령의 국정농단 프레임을 만든 최서원의 태블릿 PC가 다 가짜고 검찰에 의해 조작됐기 때문에 당장 박 대통령을 무죄를 선언하고, 그리고 조만간 제가 다시 이 서울중앙지검으로 갈 건데 검찰 스스로 조작을 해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감옥에 넣었기 때문에 검찰이 책임지고 당장 형집행정지 석방을 해라. 이제 그걸 요청하러 아마 다음 주에 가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지금 검사 3명이 당시 다 평검사였어요. 3명 다. 3명 다 평검사였는데 증인을 가짜 이 기록을 들었던지 아니면 그 증인 김한수하고 짜가지고 진짜를 놓고 거짓말을 했던지, 하여튼 명백히 객관적 기록과 다르게 김한수의 법인에서 요금을 납부한 기록이 없는데 김한수 개인이 납부한 기록만 있는데 그걸 들고 법인에서 다 납부되었네요. 이런 식으로 위증을 할 수 있는 완전 판을 다 만들어주고, 공판에 가서도 재판에 가서도 또 검사가 끼어들어서 이 위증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이 세 명이 다 같이 시작한 겁니다. 이 김용재 검사가 검찰 단계에서 위증을 교사시켰고, 두 번째 김종호 검사가 특검 단계에서 위증을 더 정밀하게 가다듬어줬고, 강상묵 검사는 공판 현장에서 이걸 확인 사살해버리고, 이런 짓들을 하고 이 검사들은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에서 다 부부정 검사 타이틀을 따는 등 영전이 됐습니다. 사건 조작하고 사기쳐서 승진을 한 거예요. 다만 이런 엄청난 국가적 조작 사태를 기껏 이 피라미드 검사 3명이 했을 거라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. 특히 검찰 단계에서 조작을 한 김종호 검사는 1980년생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 탄핵 때 엄중한 상황 때 그 1980년생 검사가, 평검사가 이런 짓을 했다? 도대체 이 위가 누구냔 말인데 배후가 누구냐는 얘기예요. 문재인 정권의 검사도 아니고 박근혜 정권 때의 검찰의 검사가 이런 조작을 했는데 누가 시켰고 누가 배후가 있는지 이 검사 3명은 이제 경찰에서 수사를 받는 것과 별개로 양심 고백을 해야 될 겁니다. 그걸 하지 않으면 이 자들은 오히려 주범이 되는 거죠.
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차피 여기 경찰도 문재인이 장악하고 있지 않냐. 경찰이 똑바로 수사할 수 있냐. 그 선을 넘어섰어요. 권력의 눈치 보고 이럴 수 있는 선을 한참 넘어선 조작 증거들이, 그것도 뭐 어려운 조작 증거가 아니라 일반 국민이 봐도 너무 손쉬운 조작 증거들이어서 이 경찰이 이제 딱 접수 받으면은 <clears throat> 요거 읽어보면 딱 10분이면 파악됩니다. 이게 어떤 문제인지. 근데 마포경찰서가 접수한 다음에 요거 들고 아무것도 안 한다? 그럼 뭐 100% 이제 직무유기 되는 거죠. 직무유기 되면서 이제 공범으로 들어가는 거죠. 제가 볼 때 이 정도까지 왔을 때는 경찰이 미치지 않고서는 검찰과 이런 국가적 조작 사태에 이걸 은폐하기 위한 공범으로 가진 않을 거라고 보고요. 그리고 제가 이 경찰만 넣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잖아요. 대한민국 국가기관에 각종 기관들을 감시할 수 있는 그 제도가 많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주에 제가 또 저를 구속시킨 홍성준 검사를 고소를 할 건데, 허위공문서 작성으로 이 검사들 고소를 다 맞춰놓은 다음에는 300명의 사인을 받아서 감사원에 이 검찰과 특검의 사건 조작 관련 국민감사 청구를 들어갈 겁니다. 그럼 또 마찬가지예요. 감사원장이 딱 이 문서 보면은 어마어마한 조작이라는 게 다 드러나는데 감사원장이 그거 들고 가만히 있으면 그것도 공범돼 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경찰이든 검찰이든 감사원이든 아니면 심지어 저기 윤석열이든 먼저 움직여서 이 사건을 해결하지 않으면 싹 다 공범으로 뒤엎어질 사건이니까 나중에는 조만간 양심선언과 폭로, 수사, 감사가 아마 경쟁적으로 시작될 겁니다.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. 오늘이 이제 지난주 탄원서 이후에는 첫 고소 사건인데, 이제 고발 사건이죠. 아마 무더기로 고소 고발이 들어갈 거예요. 무더기로. 그래서 지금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, 뭐 이제 한 총선 끝나고부터는 막 일주일에 막 두서 번씩 이제 고소 고발 기자회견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뭐 <clears throat> 그런 일들에 대해서 좀 많이 좀 협조를 해주시고요. 저는 이제 이미 이 사건은 다 정리가 됐다고 생각해요. 이제 마무리 절차만 남았지. 그리고 사건 관련자들, 여기 있는 검사들 플러스 저 JTBC 기자들, 윤석열까지 이미 이거 다 지금 파악하고 있다고 봅니다. 이거 어떻게 나 빠져나갈까? 어떻게 나 혼자 살아볼까? 이거 지금 계산하고 있죠. 여기 대해서 덤벼서 맞서 싸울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. 이거 이미 다 끝났습니다. 다만 우리가 조금 더 빨리 움직이면은 조금 더 빨리 대통령이 석방될 수 있기 때문에, 뭐 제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신경 안 써도 돼요. 저는 그냥 공소 기각이에요. 뭐 재판 어떻게 하겠어요. 제가 뭐 무죄 받으려고 무리한다는 이런 음해가 들어오는데 우리 변호사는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. 이거 내 재판은 끝난 겁니다. 이거. <clears throat> 대통령 빨리 석방시키려고 빨리 움직이는 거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 봅시다. 여러분들. 예, 감사합니다.